안녕하세요. 강원 친환경농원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비닐하우스, 비가림 비닐하우스를 산마늘 수확이 다 끝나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말아 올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끝에서 비닐이 먼저 올라가기 때문에 끝에서 한 사람이 잡아주면서 이렇게 한, 말아 올리면 일자로 쫙 말려 올라갑니다. 그리고 음, 중간중간 끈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 비닐하우스를 말아 올리는 일은 끝나는데요. 그랬다가 이제 내년 설 지나면, 음력으로 설 지나면서 내려주면은 이 하우스에서 어, 산마늘이 노지 보다가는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 출하가 빨리 됩니다. 그래서 비가림 비닐하우스를 이렇게 말아 올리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 산마늘 하우스는 노지와 이제 같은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산마늘 꽃대가 이렇게 아주 실하게 올라와 있는데요. 이렇게 올해 씨가 아주 또 실하게 맺힐 계획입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산마늘 수확은 이제 두 잎이나 세 잎 중에서 한 잎을 하고 한 잎을 이렇게 놔두게 되면은 이 한 잎이 이 씨앗도 어 결실을 잘 맺고 또 뿌리에 내년도에 에, 성장할 수 있는 양분을 저장하기 때문에 산마늘 잎은 음 뭐 한 잎씩 이렇게 저희는 수확을 하고 있고요. 이제 줄기로 이렇게 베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굳이 씨앗 수확을 할 필요가 없고 많아서 이제 대수확을 이렇게 하는 경우는 어, 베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잎수확을 하는 경우는 종자, 종자 수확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이렇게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저희가 말아 올리고 위에를 끈으로 고정해 주고 있습니다. 예, 천장 개폐식 하우스는 우리가 개폐기로 말아 올렸을 때 끝까지 완전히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예, 내년 겨울까지 이렇게 있으려면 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차광망과 비닐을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사이에 물도 안 들어가고 눈이 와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끝 마감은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완전히 밀착을 시켜주면은 네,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하늘을 보게끔, 하늘을 보게끔 저희가 이렇게 산마늘을 이렇게 합니다. 아주 시원하고 산마늘이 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천정 오픈형 비닐하우스를 산마늘하우스에서 이렇게 말아 올리는 거를 예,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일하시는 분들은 저희 누나와 매형인데요. 주말에 예, 놀러 왔다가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는 예, 자동 개폐기, 저희가 이렇게 지붕은 수동으로 저희가 이렇게 말아 올리지만은 측장은 저희가 온도 조절기를 온도 센서를 달아서 측장은 자동 개폐기를 저희가 쓰고 있는데요. 제가 다음 영상에는 이 자동 개폐기를 저희가 그 자동 온도 조절 센서를 예, 써서 자동으로 이제 조정이 되는 내용을 다음 영상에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